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종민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아니요, 지금 여기 점심입니다. 어, 사람들 많죠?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네, 그 포르투갈 리스본에 온 지 지금 한 오 일쯤 됐습니다. 네, 그 가운데 오늘 사실상 첫 여행을 하는 날이고요. 그 이유는, 자, 그 전에 먼저 여러분 이걸 보세요. 야, 핑고 둘세라는, 네, 마트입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 식사하는 것도 많이 보이죠. 네, 여기 굉장히 이 리스본에서 많이 보이는 마트인데, 여기에서 어, 식사도 하고요. 그리고 또 저렇게 물건도 사고요. 저희도 집 앞에 있어서 어, 자주 가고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아무튼 네, 사실상 오늘 첫 여행을 하는데요. 왜 그러느냐? 여기가 사람이 많군요. 한번 가볼까요? 네, 왜 첫 여행을 하느냐? 그 오늘 오전까지 제가 여기에 친구랑 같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그 제 친구 하나가 십 년 전에 우루과이 몬테비데오에서 만났는데, 그 몬테비데오에서 만났던 친구가 지금 어, 영국에서 그 뭐죠 그게?
케임브리지.
예, 거기 가가지고 연구 교수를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여기 온다니까는, 네, 겸사해서 놀러 왔다가, 그래가지고 한 지금 오 일 같이 여행을 하다가, 네, 저희 인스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요, 인사불성이 될 때까지, 네, <laughs> 외국에서 저희가 정말 그러는 날이 없는데, 네, 두, 그, 저희가, 어, 뭐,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필이 꽂혀가지고, 네, 그 친구와 함께 밤 두 시까지인가, 네, 술을 사 차까지 가서 마시고, 네, 오늘, 어, 보냈습니다. 오늘 오전에, 네, 마지막으로 같이 아침 먹으면서 인사를 했고, 그리고서 친구는 이제 비행기를 타고 다시 캠브리지로 돌아갔고요. 그래서 오늘 사실 지금부터가 저희의 여행이 시작이라서, 네, 켜봤습니다. 어, 리스본에 지금 십일월인데요. 네, 어, 굉장히 날씨가, 저희 옷 입은 거 보이시죠? 네, 지금 긴팔, 목도리도 하고 있고요.
목도리.
네, 목도리 아니야?
스카프.
스카프라고 하는 거야? 네, 어, 그렇게 이렇게 옷을 입고 있고, 어, 그늘진 곳에 가면 되게 쌀쌀해서 이게 굉장히 잘 맞는 복장이거든요. 그런데 햇볕만 있으면요 더워요. <laughs> 그래서 옷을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네, 옷이 어려운 곳입니다. 어, 그렇고요. 그런 날씨 속에서, 네, 이제 어떻게 엄청난 소리가 들어왔겠는데요? 네. 자, 여러분, 사실은 저희가 저꼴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저희도 저렇게 여행을 해야 되는데 건너갑시다. 저희는 그래도 나름 한달살기 여행자라고, 네, 로컬처럼 여행을 하겠다고 해서 늘 뚜벅이로 다니고 있습니다. 그 저희가 여행 가면은 제일 중요한 게 그 현지 대중교통들을 주로 이용을 하니까는 현지에 그 교통카드, 네, 특히 월 정액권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다행히 리스본에도 있습니다. 그 리스본에도 있어가지고, 어, 사려고 하는데, 어, 아무 때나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는 매달 일 일날 시작을 해요. 그래서 어, 저희가 십일월 일일부터 쓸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오늘 십일월, 시월 삼십일일이거든요. 네, 뭐 거의 뭐 십일월이죠. 네, 그래가지고 내일부터 쓸 수 있어서 어, 다행히도 친구하고 계속 십이월, 시월 말을 어, 놀러 다녔고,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교통카드를 들고, 네, 여행을 다닐 겁니다. 저 며칠 전에 가가지고 지하철역에 가가지고 그것도 패스도 만들었어요. 네, 여기서 월 정액권을 넣으려고 그러면은 여기서 등록된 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신청해 가지고 만들었고요. 그게 십이 유로나 하더라고요. 네.
가장 비쌌어.
네, 지금 저희가 여행한 곳들 중에서 가장 그 카드 구입 가격이 비쌌습니다.
카드가.
네. 그래서, 어, 샀으니까는, 네, 뽕을 빼야 된다고.
어, 그래.
<laughs> 그 옆에다 그렇게 좀 이상하게 좀 싼 단어 좀 쓰지 마십시오.
또 빠져 있을까요?
아, 아니에요. 들어오세요. 이제 뭐 할 얘기 있습니까?
없어요.
없나요? 네.
우리 지금 어디 가나요?
어, 그냥 뭐 정처 없이 걷고 있는데 그 가다 보면은 공원이 있어서, 네, 공원에 가가지고 은덕 씨하고 함께, 은덕 씨 보여주셔야죠. 네. 네. 마시려고요. 네. 이게 지금이요 열두 시 오십 분이거든요. 이 사람들 점심시간이고 막 시작이 됐는데 저희는, 어, 이제 공원에 가가지고 맥주처럼 보이지만은 분명히 이 사람들이 그랬어요. 이건 água com gás다. 네. 그 água com gás가 뭐냐면요, água는 물이고요, com은 with고, 그리고 가스는, 네, 탄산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합치면은 água com gás는, 네, 탄산수죠. 네, 분명히 카페 바르 아저씨가 그랬습니다. 이건 água com gás다 라고. 그래서 저도 물을 한 잔 사러, 네, 은덕 씨하고 함께 갈 겁니다. 자, 지금 여기가 그 저희가 몇 번 와봤는데, 어, 여기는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네, 빵집입니다. 그 한, 여기 리스본에 파리바게뜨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여기에 가면은 어, 커피와 그 리스본은 많이 드시죠. 네. 그 에그타르트를 어, 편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작업을 할 공간이 필요한데 여기 작업하기도 괜찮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고 지금 저기 건너가면은 공원이 있어서 절로 가볼 겁니다. 네, 저 길 건너에 이렇게 공원이 있고, 네, 지금 현지인들과 함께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요, 참 애매한 게 지금도 보셨지만요, 포르투갈에 와서는, 리스본에 와서는요, 횡단보도를 녹색 신호에 건너도 굉장히 불안불안합니다. 분명히 스페인까지만 하더라도요, 사람이 횡단보도 앞에만 있어도 차들이 다 섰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잘 없어요. 뭔가 한국에서 느끼는 그런 불안함이랄까? 우리 사람이 이렇게 횡단보도에 있어도 빵빵거리고 차들이 갈 때 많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어, 사람보다는 차가 먼저다, 이곳에서는. 네, 어, 굉장한, 네, 교통 문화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은요, 저기처럼 이제 스쿠터나 오토바이들도 많이 보입니다. 어, 그럴만한 게요, 리스본이요, 언덕이 엄청 많아요. 땀이 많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주차할 공간도 많지 않고 언덕이 많으니까는 걸어 다니기도 쉽지 않고 해서 이 스쿠터 이용하시는 분들이, 오토바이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그걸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어, 조심해야 되는 곳입니다. 네. 아, 참 이게 눈도 뜨겁고 따갑고요. <laughs> 굉장히 힘듭니다. 네. 자, 어, 저 뒤에 보이는 저 건물은 지금 리스본에 있는 그 데카트론 아시죠? 네, 저희가 순례길 가면서 아주 잘 이용했던 그 스포츠 매장인데, 네, 데카트론에 또 있고, 저 옆에 가면은 잉글레스, 어, 뭐죠? 무슨 뭐죠?
어디가?
아니요, 잉글레스 그 백화점, 엘코르테스 잉글레스라는 백화점도 있는, 네, 몰이고요.
아, 코스스 잉글리스.
그 앞에 공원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원이 있습니다. 어, 저 공원에 가가지고 물을 한잔 할 겁니다.
네, 여러분, 그 제가 사실은 산티아고 순례길에서만 하고 말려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채널 주인은 은덕씨니까. 네, 그래서 돌려주려고 했는데 제가 지난번에 리스본 오자마자 찍었던 거 하나를 보더니 은덕씨가 계속해라 라고 해서 지금 한번 또 켰거든요. 근데 이게 또 아닌 것 같아요. 네, 주인장이 있는데 자꾸 제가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새 채널을 뚫을까 말까를 고민하는 거죠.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새로 뚫을까요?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계속 할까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은 네, 거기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약에 새 채널을 뚫으면은요, 산티아고에서 찍었던 영상들로 싹 다 가져갈 겁니다. 왜냐면 그건 제 거니까. 네, 은덕씨 지분보다 제 지분이 훨씬 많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싹 다 가져가서 새로 채널 하나 뚫고 싶은데, 네, 어, 이런 공원입니다. 네, 아, 예쁘죠? 네, 되게 조용하고 평화롭고, 근데 시끄럽고,
어디가?
차들이 다녀서 시끄럽지 않습니까? 이 언덕이 많으니까는 차들이 엑셀을 굉장히 많이 밟아요. 그래서 시끄러워요. 좀 그런 문제가 있고요. 저기 가서 보면은 네, 엄청난 풍광이 있을 것 같아서 저기까지만 가보겠습니다. 네, 아직 네, 시간도 아직 십일 분 정도밖에 되지 않았으니까는
에그타르트 얘기해주세요.
에그타르트, 네, 와가지고 다행히도 에그타르트는 매일 먹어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아, 그렇더라고요. 이 안 먹으려고 해도 네, 간식도 필요하고 스페인에서 바르 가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자꾸만 들어가게 됩니다.
대충.
네, 그래서 가서 에그타르트 하나 시켜서 먹는데 얼마 안 하거든요. 일 유로도 안 해요. 한 뭐 아까 보여드렸던 빵집 같은 데 가면 영 점 한 삼 유로? 사 유로?
어디가 말하는 거야?
좀 전에 갔던데요.
일 점 이요.
그건 세트잖아요.
아니요.
아, 진짜?
에그타르트 하나 일 점 이고 우리가 슈퍼에서 사 먹을 때는 영 점 육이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이었어요.
어, 제가 잘못 알았네요. 네. 어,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정말 있었군요. 네, 여러분, 이게 바로 리스본입니다.
와.
네. 자, 저 옆에 앞에 보이세요? 여기서 쭉 내려다 보이는 리스본의 풍경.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 잘 안 네요. 저 앞에 있는 게 폼발 광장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리스본 대지진 났을 때 이 리스본을 리스본 재건을 주도했던 그 귀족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기리는 저 중앙 광장이 있고, 어, 저렇게 네, 이 도심의 중심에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시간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 모르겠지만은 이것도 대지진의 흔적 아닐까요?
이런 거. 사실 내일이 대성이, 아, 모든 성인의 축일이고 카톨릭의 네, 축일이죠. 그 대성인의 축일이고, 그리고 그 천칠백오십오 년에 여기에서 대지진이 났던 날이기도 합니다.
그 대지진에 대해 좀 설명을 해드려야 돼.
그래서 네, 대지진은 어, 여기가 지진이 종종 일어나는 지역인데, 어, 그렇다 보니까 큰 지진이 일어났고요. 여기 도시를 싹 다 휩쓴 네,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내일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내일이 바로 그날이니까 네, 적당한 장소에 가서 여러분들한테 그 이야기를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자리를 폈으니까
이, 이거 맥주 소개 안 해줘?
네, 아구아스 깔리아, 아, 아구아, 아구아스 콩 가스를 마실 건데, 네.
하이트와 카스.
어, 예. 여기 이 나라의 대표 브랜드 두 개, 슈퍼복하고, 네, 사그레스인데요. 이게 맛이요, 약간 어떤 맛이냐면은 한국에서 하이트하고 카스 마실 때 사람들이 아, 되게 가볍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것도 좀 가벼운 맛입니다. 네. 탄산이 많이 든 가벼운 맛인데 그럴 만한 게요, 덥잖아요. 굉장히 빨리 이 시원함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이니까는 네, 이렇게 바르에 가서 시킬 때도 굉장히 차갑습니다. 네, 아주 잘, 네, 냉각을 시켜가지고 생맥주를 내려주는데 그렇게 마시는 네, 맥주라서, 어, 굉장히 탄산보다는 청량감을 위해서, 어, 탄산을 더 많이 가미한, 네, 이게 약간, 어, 가벼운 맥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이렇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어, 이거 이제 마셔봐야 되는데 따요?
<laughs>
네, 못 따나 봅니다. 네, 병따기 안 갖고 왔죠? <laughs> 병따기 안 가져왔네요. 네.
딸 수 있어?
아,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시간을 좀 보낼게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정말 제가 이 채널에 계속 남아서 이걸 해야 될지, 아니면은 제 채널을 파서 독립을 해야 될지요. 네, 여러분들, 저는 아무튼 여러분들 만나니까 좋네요. 네, 제가 지금 눈을 인상을 좀 쓰고 있지만은 날씨가 지금 눈이 너무 <laughs> 부려서 그런 거죠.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또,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 네, 이 도시에서 하니까 조금 산만하긴 하네요. 네. 아무튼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인사로 뭐로 할까요? 차오차오. 네, 여기서 인사 차오차오 하니까 차오차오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